여보세요?
여보세요?
혹시, 혹시, 빈집털이세요?
네?
남의 집에서 왜 고대 동전을 빼가시죠?
네? 이거 제 거.
아니요, 저희 열 개 집에 놔뒀는데 그게 증발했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포레스트 팀에 엑스맨이 있어! 에? 무슨 말씀이시지?
정령이요, 정령이, 정령이, 백 퍼센트 정령이.
아, 아, 그 도박에 미치신 분?
인정하시죠? 네, 그 도박에 미치신 분.
<laughs> 아, 그분.
음흠.
알지, 잘 알지. 내 친구지.
잘 알지.
와,
<laughs>
왜 네 친구야?
상담은 어떻게 돼요?
내 친구야.
잠깐만, 나 화장실 좀.
모두의 친구야.
오케이.
늑장 빼고 모두의 친구야.
늑장 빼고라니, 너 말이 너무 심해.
<laughs> 아니, 아니, 맞는 말이야, 연대는.
나 이거 늑랑이한테 보내준다, 녹음한 거.
보내라, 보내라, 내 마님.
해랑님, 혹시 이 능력에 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 능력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우리 집 어디더라? 우리 집 어디더라? 좌표?
하급 이 능력과 중급 이 능력 그리고 상급 이 능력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 제가 모니터가 그렇게 큰 게 아닌지라, 어? 아, 맞다. 핸드폰으로 보면 되지. 저렇게, 예, 상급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은 능력이다 라는 시스템이긴 한데 솔직히 하급도 굉장히 좋은 능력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하급을 지금 노리고 있긴 합니다. 네, 전 애초부터 처음부터 뭔가 하급 이 능력이 좀 많이 끌렸어요.
협곡을 발견했는데 협곡은 <laughs> 자, 이상한 데만 발견하는 것 같아요. 협곡에다가 마을 주민에다가.
자,
해랑이 그거 구했어?
뭐?
돌 몇 개 구했어?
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세트.
지금 나랑 기지 두 개 짓자.
기, 기지 두 개 짓자고? 오케이.
어, 빨리 집으로 와.
돌아가기.
잠깐만. 신님, 신님 오라 해. 신님한테.
음흠.
우리 형 여기, 여기, 여기 건물, 이, 이 건물 지우자.
신 어디?
바로 옆, 여기, 바로 옆에 여기 보이지? 여기 앞에. 이거, 이거.
어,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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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어, 이거, 이거 지우자.
이걸 지우자고?
이거 지우자.
이거 지워서 스폰 근처에서 하지 말자고 한 게 너였잖아.
스폰 근처에다 짓자니까?
왜?
근데 근데 그게 유리해요.
그 스폰 근처에 지어야지 우리가 그, 우리 기지로 텔레포트 할 수 있잖아. 안 죽고. 그러니까, 뭐야.
삼랭이다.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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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서버가 다쳤는데요?
펑!
버르렁.
아, 내가 너무 강력해서, 내 기운이 너무 강력해서 서버가 너무, 어, 못 버티는 것 같아,
여보세요?
오케이. 뱀사님 완전, 네.
보니까.
아, 진짜.
어, 어.
자제하라니까, 진짜.
버튼 누르니까 터졌어.
아, 아, 이거 미치겠네, 진짜. 내가, 어? 야, 내 기운 봤지? 님들.
와, 지리네요. 와, 노라 다 빠졌다.
예, 조심하세요.
진짜.
저희 지금 벌써 타겟, 벌써, 어, 죽였습니다.
얼마나 쓰레기 능력이면 서버가 놀라가지고 이러지?
타겟, 타겟, 타겟 어떻게 봐요, 근데?
타겟 지하에 있어요, 타겟 지하에.
아.
음흠. 자, 지금 서버 열리고 있어요.
타겟이 누군지는 모르는 거예요?
네, 누군지도 모르죠.
아.
우리는 알지. 우리, 그 뽑은 사람들은 알지.
아.
근데, 어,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알겠,
그리고 어디서, 언제 어디서 스나이퍼를 들고 누구를 쏘고 있을지 몰라요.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죠?
아, 알겠어요. 근데, 어, 참나.
아이.
아, 알겠습니다.
갑자기 뻥 하고 터졌어요.
아, 근데 언제, 언제 열릴 것 같아요?
이게 갑, 서버가.
지금 열렸나요?
열리고 있어요.
야, 뒷북 치지 마라! 어?
아니, 우리가 조직원을 뽑아가지고 좀 늦게 왔는데 그거 가지고 뒷북이라 하다니 그러면 내가 뭐가 됩니까?
아, 이거 진짜, 뭘 전부, 어, 저희는 다
조용히 하세요. 아, 근데 아까부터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자꾸 더, 절 자꾸 어린애 취급하시죠?
어린애잖아요.
어린애니까요.
귀여워요.
아니, 신까지 어린애 취급하시는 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한 명의
아유, 뭐.
아하.
보스로서 좀.
잠깐만요.
우리 늑랑이 밥 먹을 시간이에요.
저는, 저는 어린 것을 존중하는 편입니다.
야, 꺼져.
맞아요. 신님은 어린 걸 존중, 저희도 어린 걸 존중하는 거예요.
맞아요.
야, 야,
맞아요,
야.
나 그렇게, 야, 여기 중에서 나보다 나이 든 사람 손.
능랑님. 어리니까
그래서,
손.
힘들었다.
아, 진짜. 아, 진짜.
우리 늑랑이 잠에 들 시간이에요.
말해놓고 시끄러워요, 곤잘레스, 파트라시, 엘리자베스 사세 심해랑님.
당신 좀 조용히 해! <laughs>
어, 머리에 피는 다 말라가지고.
비제이요?
어? 뭔 욕이야, 그건?
머리에 피는 다 말라가지고 이제, 어?
해랑님 죽었어?
생각이 잘 안 돌아가시죠? 압니다. 그 맘 잘 알아요. 늙으면서 점점 그렇게 되시는 거겠죠.
너무 디스하는 거 아닙니까?
그
지금?
능랑님 안
욕에는 막
요, 요, 마이크 체크!
되겠네. <laughs> 해랑님 처리할까요?
참.
처리해라. 더 이상 저런 허언을 듣고 싶지가 않다.
어, 능랑님 집도 못 찾던데, 능랑님 집도 못 찾던데, 평생 집 못 들어가게 해줄까?
아,
아니, 해랑님부터 처리해서 보스 자리를 뺏는 게 낫지 않을까?
아하하. 음, 능랑님 유튜브 하면 방송하면 재밌겠다.
아, 이거 근데, 누가 그, 뭐야, 모드 아이템을 빼가지고, 이게 그 모드 아이템을 들고 있는 상태로 계속 튕기는 거라면요, 저희 이거 서버 아예 다시 팔, 봐야 돼요. 그, 그런 최악의 시나리오가 그거야.
<laughs> 저, 서버 자체에 아이템이 남아있으니까.
오케이. 일
<laughs>
아니,
일차부터 다시 시작.
아니, 저한테 보내.
와우.
음흠.
자기가 이상한 걸 만졌다, 손.
전혀 없는데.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솔직히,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뭔가 했다.
어.
<laughs>
아, <laughs>
우리 진실 게임 합시다,
솔직히.
그래,
진실 게임.
자,
오케이, 오케이.
진실 게임 한번 해보자.
저 사실 오늘 폭탄
진실 게임.
오늘
만졌어요.
즉석.
아, 이거 참.
자, 플랜 모드에 뭐, 타는 로봇 같은 거 꺼낸 적 있다, 손.
<laughs>
<laughs> 타는 로봇 같은 거 꺼낸 적 있다, 손.
무언가 신기한 걸 꺼낸 적이 있다.
야, 잠깐만요.
어.
자신은 오늘 헬기를 타보고 싶었다, 손.
자신은 오늘 무언가 이상한 게 있어서 그걸 꺼내보았다, 손.
네, 말해줘요.
헬, 오늘 경매장에 헬기에 돈을 걸었다, 손. <laughs>
<laughs>
아, 근데 그 핵이는, 핵이는 나와요. 나와, 그 나와요, 그거.
나오는 거라서. 어, 아니!
나.
어, 서버 열렸대요.
아, 뭐,
응,
다행이다.
뱀사님 이번에, 이번에 뭐
다행이네.
네.
경매장 뭐, 네, 많이 올리셨나봐요?
아, 저요?
로그인.
미쳤죠?
네.
저희 지금, 저희 거기다가 천만 원 꼬라박았어요.
아, 그래요?
조심하세요.
아, 저희,
예.
너무 에바스럽지 않나요?
저희도 투자 다 했습니다.
예.
저희도 거기 투자 다 했습니다.
예, 진짜 천만 원
그럼,
저희도 다
꼬라박았으니까
그럼.
했습니다. 뭐
조심하세요.
잠깐만, 그럼, 잠깐만, 뭐라고?
각오하세요.
투자했다고?
당연하지. 내가 갖고 있는 칠백만 원 다 꼬라박았어!
미친놈아!
늑랑님, 우리 이백 원만 걸죠.
<laughs> 미친놈아!
맞아.
근데 뭐 뱀사님 설마 같은 걸 걸지 않았겠지?
금시초문이야, 미친놈아!
에이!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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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모 박
에이! 저희 삼 번 걸었습니다. 삼 번, 삼 번 걸었습니다. 칼 걸었습니다. 칼!
기울, 기울 한번, 기울 한번.
저거, 저거 다 알려주네.
카, 칼이 칼이요?
네, 칼을 걸었습니다.
카, 카, 칼, 칼이요?
잠깐만.
네, 칼에 천만 원 꼬라박았습니다. 지금! 지금 빨리 빼세요. 거기 건 사람 빼세요.
더 걸어야겠네.
한 번 한 거 번복 못하지 않나?
이거 오백만 원 더 걸어야겠다.
미친놈아!
진짜 천만 원 꼬라! 야, 우리가 장난 같냐? 야, 천만 원 꼬라 박았다.
우리 지금 엔피씨 마을 발견해서 지금 돈 오백만 원 더 벌었는데 지금 이거 가지고 다 꼬라박아야겠네 이거.
조심해라.
형, 미안한데 나를 위해서라도 좀 말리면 안 될까?
꼬라 박든가!
형, 형, 나 진짜 금시초문이야, 쟤한테. 진짜야.
<laughs>
진짜야.
더!
자,
뱀사님도 이거 안 되겠습니다.
더 해야지! 더! 그거 뺏고 싶, 빼앗기고 싶어요? 빨리, 빨리.
아니, 저,
오백만 원 더 질러.
어?
어, 열렸으니까 들어와.
정말 나가주실래요, 여기서?
에, 제가 서버, 서버 들어가야지. 더 들어가야죠.
네, 뱀사님 오늘 칼 가져갈게요.
빠이빠이.
에.
자, 다 연기고요. 안 꼬라박았어요, 안 꼬라박았어. 그랬으면 저 녀석은 저희 조직에 이미 없습니다.
뭐야? 여긴 어디야?
자, 아지트로 잠깐 좀 가볼게요. 제가 아지트에 저번에 신호기 <laughs> 설치하는 걸 깜빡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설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흐앙.
역시, 역시 우리 보스.
왜 울으셔? 아, 내, 내가 왜? 내가 왜?
역시 우리 보스.
까먹기 복스.
신호, 신호, 신호기도 안 설치하겠다는 우리 패기.
까먹기 복스.
그거 욕하는 거야? 칭찬하는 거야? 아부하는 거야?
칭찬, 칭찬이죠.
아, 칭찬이요. 패기가 좋다고요, 우리 보스.
그렇죠.
너네 현이한테 이상한 거 배우면 안 된다?
우리,
네.
그래.
우리는 멸망할 일이 없습니다.
얘들아, 곧 보스 나야. 난 잘해.
<laughs> 미친놈 저거. <laughs>
제- 제가 오른팔이에요.
감자 농사.
감자 지금 제 인벤토리에 한 세트가 있어요.
아이, 그거 이제 저 주시면 돼요.
아, 아야. 아파. 제가 이거 올라가는 걸 잘 못해요. 이렇게 나선형으로 올라가는 걸.
근데 다 좋은데 저희는 오 깜짝이야.
역시 우리 보스 직진만 하겠다는.
예, 신하면
<laughs> 너 그만해.
우리 지금 자유시간 자유시간 남아봤 남아봤자 지금 한 시간 십 분 남았거든?
방금 전에 죽을 뻔했거든요.
뭐지? 어, 어.
이 시간에 우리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우리 농사 틀은 다 잡아놔야 돼.
오케이.
네, 농사 틀 잡아야 되는데 농사 지을 곳이 없으니까
농사 갈, 못 가죠 지금. 못 가죠 아직. 그죠?
여기에요 아직도. 네.
아,
트리님 없나?
참, 참.
신님 다시 불러야 돼, 불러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음흠.
또 운영자가 없으면 또 힘드네.
신님, 통화방 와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이거 형 이거 이거 지금 환전소 구하고 있어.
야, 여기 우리 아지트에는 함부로 누구나 못 오지?
음.
오케이.
여보세요?
네.
신님, 저희 이제 아지트 하나 살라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아지트를 산다고요, 벌써?
예.
지을, 아지트 지으려고요.
아, 네.
네. 왜요? 왜 그러세요? 뭐 문제라도 있으세요?
어디요, 어디, 어디요?
어, 그, 뭐지? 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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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이 있는 쪽으로.
여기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건물 있죠?
네.
이 건물 밀어주시고 저희 건물 세워주세요.
어, 왜 이렇게 쿨해 보이지? 나 방금 전에 반할 뻔했잖아.
어, 여기, 여기 안, 여기 안 되는 거 겹치겠구나. 그럼 겹치겠구나.
여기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스폰존이라서 안 돼요.
근데 어디까지가 스폰존 아니에요?
아.
아, 이게,
제일 가까운, 스폰에서 제일 가까운데.
아, 스폰에서 제일 가까운데요?
네.
아,
여, 여기 어때요? 여기, 여기 어때요? 이쪽, 이쪽?
한번 여기 지하철 위에다 한번 지어보시는 거 어때요?
<laughs> 미친.
어, 저 좋아요.
그래도 돼요?
괜찮죠?
네, 되죠, 당연히.
아니 근데 여기 농사 지역 여기던데?
농사, 농사 티피가 이상해가지고 지금. 라운 여기 됩니까? 여기? 여기 됩니까? 저한테 티피 한번
어디요?
몰라요.
타주시겠어요?
농사, 농사 치면은 지하철에서 농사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이 건물 있잖아요.
네.
구걸하기 싫어요.
시계탑 건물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뒤에. 이거, 이 건물 밀 수 있습니까?
아, 이거 너무 멋있어서 밀기 좀 그래요.
어? <laughs> 밀어주시면 안 됩니까? 제, 저의, 제 얼굴 봐서라도?
어, 더, 더 싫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더 안 해주고 싶.
왜 그래?
아니, 스폰 뒤에, 스폰, 여기 이 건물은요?
쟤 아지트, 아지트 만들기 싫은 거지, 저거.
<laughs>
아니, 그냥 지하철 위에 어때요? 내가 좋은데 아, 아는데.
저 지하철 위에요?
그러면 그, 그냥 해요.
일단 한번 가보고, 저까지 한번 티피 해주시겠어요?
우리, 우리, 우리 영장이.
그러면? 지하철역이란데.
아니, 되게 가까워요. 여기, 여기, 여기.
네, 거기서 여기 할게요, 그럼 여기 할게요.
여기, 여기 위에 이렇게 딱 지어줄게, 중간에다가.
어디, 어디?
네, 네, 거기 지어주세요.
어디, 저, 저 좀 티피 해주세요.
여기 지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저희가 지금 저희 농사, 저희 농사 치면 여기, 여기, 여기로 와줘가지고
여기 농사 지역이던데요? 여기 농사 지역이에요. 여기에요. 농사 치면 여기에요.
아, 여기에요?
농사. 아.
농사
혹시
저희 지금 농사
치면
일로
치면 올 수 있어요.
여기에요.
가면 농사 나오는 건가?
여, 여기서 지어주세요, 그럼.
아, 여기다 지어드릴게요.
해랑이 빨리 지, 일곱 시 드려.
<laughs> 오케이.
일곱 시 드려.
자, 여기 저, 저한테 잠깐, 예, 저쪽으로 갈게요.
기다려요.
예.
농사 어디서 지어야 돼요?
그럼 저희 티피 하는 거 만들어주시죠. 저희 기지로, 다른 기지로.
어. 아, 그러면 여기를 통해서 바로 이제 두, 우리 첫 번째 아지트로도 갈 수 있겠구나.
음, 그런 것도, 그것 때문에 여기 스폰 집 주변에 지어놓는 거야.
거의 그럼 저희 저희 티피 장소가 그냥 농사 치면 집으로 온대요?
음, 오케이. 이거 혹시 뱀사형한테 들었어?
아니?
어, 뱀사형도 그럼 스폰 주변에 한 이유가 이거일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럴 것 같았어.
그래요?
음흠.
네.
농사 치면 여기로 올 것 같아.
지금, 어, 어, 높 떴다.
자, 그러면 빨리 하도록 하지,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보채요? 하기 싫어지게.
아, 죄송해요.
<laughs> 신님 건들면 안 돼.
죄송해요. 그럼 신님 저 사랑하는 거 알죠?
아,
참아요, 신님 참아요.
참아요.
아, 왜?
참아요, 참아요. 저희 보스가 이래요.
왜 그러는 거야?
제가 대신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알겠어요. 일곱 셋 주세요.
네, 어디 어디 계시죠?
보스님 빨리 주세요.
아, 저기 계시다. 혹시 그 상자 좀 만들어 주시겠어요?
그냥 뿌려, 그냥 뿌려.
아, 근데 저번에 뿌리시니까 엄청 싫어하시더라고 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다이아다. 게이트
일곱 셋 받았고요.
네.
어, 십만 원.
네?
아, 지금 바쁜데 솔직히 불렀잖아, 십만 원.
무슨 말도 안 돼.
저희 그거 십만 원 드릴 테니까 그 기지 티피가 티피 하는 거까지 깔끔하게.
아니야, 안 받을게요.
네? 원래 만들어주는 거야, 바보야.
아, 이현님이 좀 뭐 좀 살줄 안 해.
어, 서버, 서버
신님, 신님.
우와.
신님.
압, 진짜 압도적인 아우라다, 진짜.
와, 지렸다. 야, 지렸다. <laughs> 이 방향으로 해도 돼요? 이 방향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와.
이거, 이거 스폰에 영향을 미치는데?
아,
어, 여기 색깔 바뀌었어요.
그럼 앞으로 우리 슬래시 농사 치면 우리 아지트로 오는 거야?
네.
아, 리얼? 어, 해야지.
저희 저희 농사 농, 농사로 가야 돼. 저희 농사 틀에 잡아야 되는데 농사를 지금 못 가가지고.
게이트 받은데? 우리 우리, 우리 아지트.
일단 괜찮다.
신님,
아지트 건설이 완료되었습니다.
예.
와, 정말 좋다. 저희 저희 티피 되는 거 해주시겠나요?
저희 농사 짓는 거 어디서 해야 돼요?
아, 농사 짓는 거 그거 뭐였지? 아, 슬래시 농사 아니고도 다른 거 있어. 시계탑 그거 있잖아. 야생 시계탑. 거기 이 층으로 올라가면 아마 티피 되는 존이 있을 거야.
그걸 미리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기로 와서.
아, 나 까먹고 있었어. 나도 미안하다.
아, 그리고 농사 존에서 슬래시 농사를 쳐서 일로 오는 거예요.
아.
어, 그럼 우리 아지트, 우리 아지트로 와요?
아, 그런
우리가 모르는 거였어. 아, 진짜 해랑이 형 진짜.
아, 나도 저거 나도 몰랐어.
아, 빨리 이거 이거 농사 이거 이거 지워.
아, 농사 와주세요. 저희 저희 팀 농사 와주세요. <laughs> 진짜.
우리 이제 그러면 올 때마다 사람들 올 때마다 우리가 벌금 벌금 물게 하면 되는겨?
음흠.
그래요. 님들 저희 저희 여기 오시겠어요?
네, 농사 좀 왔어요. 네, 와, 여기네.
팔레트 여기네. 팔레트 여기네.
어디에요?
자, 여기다가 일단 다이아라든가 그런 걸 다 두고 갈게요, 일단.
어디에요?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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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그래요. 팔레트.
이번에 신호기 제대로 심으셨죠?
오른쪽, 오른쪽, 비밀번호 뭘로 할까요?
네? 아, 신호기 이- 뭐였지? 자동적으로 심어지던데?
해랑이 형 비밀번호 설정 있잖아.
아닌데요. 신호기 사서 심어야 돼요.
사서 심어야 된다고요?
네.
사서요?
네.
얼마예요?
저희 해랑이 형 여기 있잖아.
제가 모르죠.
어.
이거 비밀번호 공일공일이란다. 공일공일 공 공일 공일공일.
공일공일 오케이 오케이.
해랑님, 이거 신호기 설치 안 하면 이거 다른 팀이 이거 신호기 박아버리면 이거 일곱 세 남긴데.
네. 아.
그러면 그 신호기 어디서 사나요?
저, 저야 모르죠.
네?
거기 지하, 지하, 지하 내려가는데, 내려가는데. 여기다 지어주세요.
신님한테 사, 신님한테 사.
아, 오케이, 오케이.
신님 얼마예요?
이거 햇빛 없으면 안 되는데.
네, 저 삼천만 원이요.
네?
아, 너, 너무 너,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이거 햇빛 없으면 안 돼요. 선인장 안 자라요.
뭐가 보여?
야, 등 빼먹는,
아, 싸요? 오천만 원.
횃불, 횃불 많이, 많이, 횃불 많이 줄 수 있어.
떼먹는 것도, 어, 생각이가 있지.
죄송합니다.
횃불은 많이 줄 수 있어요. 그러네, 농사침 우리 집 오네?
뭐야? 이거 뭐였지? 티피 되는 그 버튼 어디 있나요?
아직 안 만들었어요.
아,
신호기가 없어서 우리 안 되지 않아요, 그러면?
신호기 상인 아래 있거든요.
네.
공교스럽게도 고대동전 열 개네요. 있으세요?
네, 있죠.
네, 있죠.
열 개가 있어요?
네.
네.
아, 맞다.
네.
오늘 오늘 오늘의 오늘 오늘의 차 보상 게이드?
저희 이등족, 이등족이기 때문에.
잠깐만. 그러면요.
나이스.
그러면 지금 원래 첫 번째 그 아지트 세운 것도요. 이제 그 신호기를 박아야 되는 거죠.
네.
신호기가 알겠습니다.
안 박았어요, 혹시?
어, 뭐야. 이거 왜, 이거 환전소에서 돈이 안,
예? 아니요, 박았어요, 박았어요, 박았어요.
박았어요.
네.
저기 신호님 이거
아, 보시면, 아, 화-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저도 불확실해가지고 박았는지 안 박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뭐지?
귀찮아.
아, 죄송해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거기에 그 일, 일 번 기지에 좀 가 있을래요?
근데 야생 가면 막 응고야지 저 쓰는 거 아니죠?
제가 티피 만들어 주려면 거기 가야 되는데 찾기 귀찮거든요.
일 번 아지트요?
네.
여기 지금 지하철 위에 있는 거요? 아니면 저기 원래 있던,
천,
전에 지었던 거요.
전에 지었던 거요?
천백에, 천백에 마이너스 구백.
네, 알겠습니다.
천백에 마이너스 구백.
아, 나 이미 길 위- 외웠어, 외웠어. 걱정하지 마. 저쪽으로 가면 돼.
아, 잘못 잘못 봐가지고.
혹시
양아치!
역시 우리 보스.
<laughs> 조용히 해.
어떻게 망했다. 어떻게 망했다.
태생부터 다르신 우리 보스.
누랑님 여기 누랑님네 집 아니에요?
네? 여기가 능랑님네 집이라고요?
신혼식 신혼 아,
뭐 신혼집이라고요?
에?
어? 그러네. 요, 여기 능랑님네 집이에요?
아, 잘못 들었어요.
네.
저희, 저희 지금 뺏긴 거예요, 설마?
능랑님네 집이었어요?
뺏긴 거면 뺏긴 거면 저 지금 바로 곡괭이 던지고 서버 나갈게요.
<laughs>
잠깐만, 너 뭐였지? 저번에 현아, 너 좌표 좀 제대로 알려주라.
천백에 구백일걸? 내가, 내가 알기로 그런데.
천백에 구백?
구백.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백.
마이너스 구백? 아, 안 뺏겼어요, 안 뺏겼어요.
아,
뭐야, 형, 진짜. <laughs> 완전.
누나님 집 찾은 거 이득이네요.
뺏겼으면 저 진짜 곡괭이 던지고 나갔어요.
<laughs> 미쳤나봐, 나 진짜 미쳤었나봐. 이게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진짜.
<laughs> 아니야, 뺏기진 않았어.
뺏겼어요?
뺏긴 게 아니라 내가 미친 짓을 좀 했었어.
아, 진짜, 해랑이 형.
아니, 누랑님 집에다가 그냥 자기 템을 그냥 <laughs>
<laughs>
아, 저거 우리 보스 저거 안 되겠다, 진짜.
아, 제가 찾았어요.
아, 그럼 그냥 그냥 제가
제가 찾았어요.
네네네.
보수할게요.
<laughs> 미쳤나봐, 내가 진짜.
이제, 이제 돼요? 이제 돼요?
어, 어. 아, 나, 나, 그, 어, 저번에, 뭐였지? 일 일차 때 받았던 신호기 있잖아. 그걸 능라님 쪽 상자에다가 넣고 왔었어.
헐.
와, 진짜.
와, 이거, 이거 알았으면 어떡할 뻔했어, 우리 형.
보스 바, 보스 빨리 진짜 바꿔야겠다.
바로 해, 나, 우리 조직 거절할 뻔했어.
야, 돈 주고 와요.
<laughs> 열 세트 이상의 돌돌 거기다가 넣었었고.
아, 역시 우리 보스. 어, 저딴 거 없어도
아,
어, 뭐야?
잘 살 수 있다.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어, 이상한데?
저 동, 저 독립할게요.
잠깐만.
해랑이의 기지 신호기 안 박혀 있어요.
네, 안 박혀있어요. 지금 제가 뭐였지? 박, 박으러 갈 건데, 잠깐만.
설마. 또, 또 무슨 일 있어요?
설마.
해랑이 위치에 있는 해랑님 집 아니에요.
이번엔 뱀사님 쪽에 넣은 거 아니죠?
아, 아, 그건 안 돼요.
저기
미치겠다.
와, 나, 나, 나 진짜 잘, 잘못 온 건가, 여기를?
어?
잘못 온 것 같아요.
누가 저한테 철 좀 주실 분 계세요?
어? 어?
아, 우리 기지 하나 건설하는데 무슨 십오 분이 걸려, 진짜. 해랑이 형 진짜, 씨.
와, 개손해야.
어?
왜요, 왜요? 뭐 했는데요? 아, 방송 봐야겠다, 잠깐만.
얘들아.
어?
돈이 사라졌는데?
어?
네?
뭐라고?
얼마, 얼, 얼마 사라졌는데요?
몰라, 오늘, 아, 아까 뭐였지? 받았던 그 돈이 사라진 것 같아.
빨리 늑랑님, 늑랑님 확인해봐.
작년 그거요?
늑랑님 상자 확인해봐, 빨리.
늑랑이 상자에서 확인하는 거야, 지금. 뭐지? 왜 다른 거 다 안 가져가고 돈만 사라졌지? 뭔가 이상한데?
그러니까요.
아, 그거 그거 아니에요? 신호기 확인하고 아 님이 잘못 넣었구나 하고 돈만 가져간 거 아니에요?
에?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까지 뭐, 뭐였지? 똑똑한 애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의문인 거야. 어?
<laughs> 네?
어?
지금 비하 발언 아니, 아닙니까, 이거?
아, 그냥, 그냥 돈 얼마, 얼마 들지도 않아. 십만 원이야, 해봤자.
신호기 빨리 박으세요.
그렇긴 한데. 네, 박으러 갑니다. 하하.
현님,
그리고 티피 하는 거 해드렸어요.
아, 깜짝이야. 네.
현님, 저 철 세 개만 주세요.
음. 철 세 개? 일로 와봐.
네네.
잠깐. 내가 진짜 바보짓을 하긴 했구나.
아, 나 진짜 보스, 보스 너무 좋아, 우리, 우리 보스.
다 주셨는데요?
이거 뭐야?
뿌리면 사라진대요.
어, 여기 있다. 어, 나 침, 어, 어, 여기 다 있다. 내가 아까 우리 아지트 상자에다 넣어놨어. 어.
아, 치매.
아, 뭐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 철 세 개만 가져갈게요.
아, 치매.
오!
아, 이거 환전 안 되는데. 나 미치겠다. 지금, 지금 환전이 안 되거든?
저 이거 흙하고 좀 가져갈게요. 에메랄드 넣어놓을게요, 대신.
지금 신호기를 우리 지하철 근처인 데다가 박아놨거든? 원래, 원래 처음에 있던 그 아지트에다가는 나중에 박아야 될 것 같아.
네네.
일단 스폰 근처에 있는 거는 안전하게 둬야 되니까 박아놨어.
뭐 저기 데미지인가 있다는데요?
어, 늑랑님 당첨되셨네?
데미지인가 뱀사 먹었고, 신호기를 능랑이 먹었다.
어, 이 데미지, 데미지가 있어. 근데, 어, 근데, 어, 우리가 어차피 못 먹는 거야, 저거. 돈 낭비하지 말고.
음.
저, 파, 저, 저희 여기 왔는데 아무도 없나요? 농, 농사촌에?
농사촌에 아이템 사고 갈게. 나, 그 흙이랑 그런 거 다 필요하잖아.
응? 잠깐만.
이 층에 제가 지금 다 해놨.
뭔가, 어.
제 값을 치르러 갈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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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혹시, 빈집털이세요?
네?
남의 집에서 왜 고대 동전을 빼가시죠?
네? 이거 제 거.
아니요, 저희 열 개 집에 놔뒀는데 그게 증발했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잠깐만.
정령님이, 해랑님이 집에서 왔다 그러고.
아, 제가 왔던 게 사, 아니, 제가, 아, 제가 진실대로 얘기해도 될까요?
이거 신한테 신,
솔직하게?
네.
진실대로 얘기하자면요, 제가 바보짓을 해서 그래요. 그, 능랑, 에,
네, 지금 방금 신한테 듣고 오긴 했는데요.
네.
저희 고대 동전이 사라진 거와 그거는 별개로 생각해가지고요.
아, 잠깐만요. 그러면, 기다, 잠깐만 기다려주시겠어요? 그러면? 고대 정도는 이거 열 개가, 그러면, 아, 열 개가 그럼 늑랑이 팀 거예요?
그쪽 열 개 있으시지 않아요? 네, 저희 열 개를 집에다 넣어놨대요.
늑랑이 팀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아, 저는 아까 뭐였지? 돌 놓으면서, 제가 안 그래도 마침 그때 인벤토리에 고대주화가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내가 아까 돌 두면서, 네?
혹시 현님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현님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고대 동전?
그런 걸 수도 있고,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돌 놓다가, 아니, 돌 가져가다가 다시, 이거 제 것까지, 뭐였지? 고대주화까지 두, 아까 더 썼구나 해가지고 그냥 가져온 거였어요. 제가 다시 둘게요.
음, 그러면, 아니, 우선은 한번 찾아보시고, 저희도 한번 다시 찾아볼 테니까, 우선은 아직 너무 급한 건 아니니까.
네. 아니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고대 주화의 개수가 좀 다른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열 개가 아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음, 좋아, 빈집털이로 신고합니다.
아, 아, 아! <laughs> 아!
왜? 어쨌든 우리 거 가져갔잖아!
안 그래도 나 바보 취급받고 있다고! <laughs> 안 그래도 나.
야, 우리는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대!
아, 진짜, 진짜. 레아. 아, 이걸로, 이걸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의 그 상해가 돈독해질 수도 있어. 잘 생각해봐. 저번에, 아, 저번에 얘기했던 게 뭐야?
싫어.
저번에,
신님.
아, 저번에 얘기했던 게 뭐야? 우리 뱀사님이 너무 잘 나가고 있으니까 지금 경매장 아무도 못 건드리고 있어요.
아버님.
백 퍼센트 뱀사님이 나가니, 백 퍼센트 뱀사님이 다 가져가니까 지금 배, 경매장에 있는 모든 템은 뱀사님이 싹쓸이해 가도 된다라고 봐, 봐도 돼요.
경매장을 왜 못 건드리고 있죠? 아니요?
에?
저희 신호기 얻었는데요?
신호기 얻었다고요? 왜요? 아니, 그, 어, 네, 그렇군요.
네. 왜, 왜 안 저기요?
<laughs> 아, 예, 그, 아, 여기 잠깐만. 어, 하필, 뭐, 마침 여기 늑랑이 팀, 여기, 어? 조, 본부 지나가고 있었네.
혹시 어디에다 걸었는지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어디에, 뭐로, 뭐에다 걸었는지.
뭐에다 걸었는지요? 그건 저도 몰라요. 왜냐면 현이가 걸어서. 제 멋대, 제 멋대로 걸었어요.
뭐라고요? 혹시, 혹시 보스 맞죠?
저, 여기 본, 예. 에, 에? 아, 맞죠? 맞죠, 맞죠. 아, 그 뭐였지? 여기 다시 늑랑이님 본부 왔는데 고대주화 두고 갈게요. 원래 있던 상자에.
아, 그, 저희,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희 집 좌표 좀 알려주실래요?
네. <laughs> 당신도, 당신도 똑같잖아. <laughs>
죄송하지만 제가 길치여서요.
아니, 그러면 이걸로 없던 일 치고 그냥 어차피 저도 원래 돌려드릴 생각이었으니까 없던 일 치고 사이좋게 지내죠 그냥. 어차피 이거 여기 지금 사, 거리도 가까운 거 사이좋게 지내요. 여기 정령님 안 그래도 계시네. 여기 두고 갈게요.
네, 그래요.
네, 사이좋게 지내요. 서, 서로 그렇게 막 안 좋은 감정 쌓아봤자 좋을 것도 없고 그래봐야 웃고 있는 건 뱀사형밖에 안 돼요 진짜.
네, 알겠습니다.
알죠?
아, 뭐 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이만 통화 끊도록 할게요.
네.
아, 맞다. 잠깐만, 좌표 알려드려야지.
잠시만요. 아니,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아, 정령한테 얘기하면 될 거예요.